열 시에 만나 열심히 만나 말씀과 기도가 있는 이곳 고등부 모두 함께해요. Yeah. 우린 고민했지 지금 무얼 할지, 우리 영혼이 무엇을 진정 원하는지. 주님을 더 알고 싶어 더 사랑하고 싶어. 주님이 나의 목자시니 부족함이 없도다. 진짜 두려운 건 코로나가 아니야. 내 마음과 생각이 주님을 밀어내는 것. 어두운 밤에도 나를 지키시는 주를 찬양해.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살리라. 내가 매일 십자가 앞에 더 가까이 가오니 구세주의 흘린 보배 피로써 나를 정케 하소서.
네, 여러분 열시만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욥기 이십오 장 우리가 함께 나누길 원하는데요. 바로 이십오 장, 네, 육 절밖에 안 됩니다. 일 절부터 육 절까지 함께 쭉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아 사람 빌닷이 대답하여 이르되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셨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그의 군대를 어찌 계수할 수 있으랴. 그가 비추는 광명을 받지 않은 자가 누구랴. 그런즉 하나님 앞에서 사람이 어찌 의롭다 하며 여자에게서 난 자가 어찌 깨끗하다 하랴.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아멘. 네, 여러분 오늘 말씀은 빌닷의 세 번째, 세 번째 말에 해당합니다. 어, 빌닷은 늘 인과응보 신앙에 대해서 이야기해왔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인과응보 신앙을 내려놓고 욥이 틀렸다라고 말하는 것을 잠시 내려놓고 다른 방법을 선택합니다. 그것은 바로 하나님과 욥은 절대 친해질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입니다. 완벽하게 이렇게 선을 쫙 긋습니다. 하나님과 욥, 하나님과 인간은 절대 네, 하나 될 수 없는, 교제할 수 없는 존재다라고 분명한 선을 확 긋습니다. 네. 서로 친밀해질 수 없는 존재다라는 것을 빌닷은 강조하기를 선택한 것이죠. 어, 사실 이 말은 굉장히 일리 있는 말처럼 들립니다. 왜냐하면 아담의 원죄로 인해서 인류는 하나님과 분리된 그 관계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 예배하고 싶지만 예배할 수 없는, 하나님께 나, 다가가고 싶지만 다가갈 수 없는 그런 존재가 바로 선악과 그 원죄 때문에 이루어졌다라는 것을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습니다.
어, 아담이 죄를 지어서 구약의 백성들에게까지 그 죄가 전가됩니다. 죄의 영향으로 인해서 살아가는 것이죠. 그것을 우리는 원죄라고 하고, 원죄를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짓는 죄를 자범죄라고 합니다. 어, 이런 상황 가운데 구약 백성들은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었습니다. 하나님께 기도드릴 수도 없었고 하나님께 무언가를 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딱 한 가지, 한 가지 방법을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은 바로 구약의 제사입니다. 제사 제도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리고 이를 통해서 이, 이 제사를 통해서 이스라엘 사람들은 제사장에게 갔고 대제사장을 통하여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가 이렇게 조금 끊어져 있는 것 같지만 하나님께서는 한 줄기 빛을, 제사를 주시면서 하나님과 우리가 동행할 수 있는 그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그것이 바로 제사였고, 어, 저는 그것을 하나님의 긍휼이라고 생각합니다. 하나님의 긍휼, 긍휼이 무엇일까요? 사랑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는데 이 사랑하는 마음 가운데서도 누군가를 불쌍하게 여기는 겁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이 필요해서 내가 가진 전부를 주고 싶은 마음, 그것을 우리는 사랑이라고 합니다. 정말로 죄인된 삶을 살아가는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께서는 긍휼한 마음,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우리에게 무언가를 해주시길 원하시는 그 사랑의 마음 가운데 우리에게 제사를 허락해 주신 것이죠. 그런데 여러분, 오늘 말씀 빌닷의 말을 보면 하나님은 긍휼이 없는 분으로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절대자 하나님, 그리고 벌레만도 못한 존재의 인간, 분명한 선이 그어져 있다 라고 이야기하며 하나님과 인간을 분리하며 하나님께 다가갈 수 없고 하나님도 우리에게 다가오시지 않는 분으로 빌닷은 묘사하고 있습니다. 빌닷의 말은 맞습니다. 그런데 딱 한 가지, 하나님의 긍휼에 대해서는 전혀 이야기하고 있지 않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볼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그렇다면 오늘을 살아가는 우리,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의 긍휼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을 것일까요? 우리가 분명히 알아야 하는 것은 우리는 구약 이스라엘의 백성, 제사를 드렸던 이스라엘의 백성과는 차원이 다른 풍성한 하나님의 긍휼 가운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삶의 비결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 가운데 오셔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으로 우리가 그 막혔던 담이, 유일하게 제사로 나아갈 수밖에 없었던 그 막혔던 담이 이제 놓여지게 된 것입니다. 그 막혔던 담이 허물어지게 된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을 개인적으로 묵상할 수 있는 것이고, 여러분들이 하나님께 개인적으로 기도하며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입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 가운데 이 모든 것이 가능하게 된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건 이후에 하나님께서 우리 각 사람 한 명 한 명에게 성령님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축복을 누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구약시대 사람들을 생각해보면 지금 우리는 정말로 엄청난 축복과 은혜를 누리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바로 무엇으로 인해서요? 하나님의 긍휼하심으로 인해서 말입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여러분, 여러분들의 모습을 살필 수 있길 소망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돌이키시며 오늘 말씀 가운데 나를 살필 수 있길 소망합니다. 여러분들은 과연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누리며 살아오셨습니까? 오늘 하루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오셨습니까? 혹 그런 삶이 아니라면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앞에 반응하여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하나님께 우리의 삶을 돌이킬 수 있는 새순교회 고등부 친구들과 열심히 만나 사모해 주시는 분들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어, 오늘 말씀을 통해서 조금 더 구체적으로 우리의 삶을 이렇게 살펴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첫 번째는 어, 빌닷이 말하는 긍휼함이 없는 하나님과의 관계. 두 번째는 우리가 살펴본 구약에서 하나님께서 제사를 통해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 긍휼의 관계. 그리고 마지막은 신약시대에, 그리고 오늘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열어주신 하나님의 그 긍휼의 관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한 하나님의 긍휼과 어떠한 하나님의 관계 가운데 살아가고 있는지 돌이켜보길 원합니다. 사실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이야기는 바로 우리는 분명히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 가운데, 그리고 성령님과의 함께하는 그 은혜 가운데, 그리스도의 연합 가운데 우리가 너무나도 풍성한 그 긍휼을 누리며 살아가고 있는 상황 가운데 오늘 하루의 삶이 이렇게 은혜로운 삶이 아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축복의 삶이 아니라, 혹은 빌닷이 말하고 있는 하나님의 긍휼은 그 어디에도 없고 하나님은 그냥 저 멀리 계시는 분, 그리고 나는 나대로 살아가는 존재, 오늘 이렇게 빌닷의 말과 같이 우리가 살아오지 않았는지 돌이켜 볼 수 있길 소망합니다.
돌이켜 보셔야 합니다. 저도 돌이켜, 돌이키고 있습니다. 네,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늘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돌이키며 내일의 삶을, 순간의 삶을 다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참 안타까운 것이 과학이 발전할수록 우리는, 신앙인인 우리는 우리의 신앙이 퇴보하고 있다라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어, 사실 십 년 전만 해도 어, 에이알? 뭐 이런 거 전혀 생각하지 못했어요. 근데 지금, 지금도 어떻게 보면 날아다니는 자동차, 우리가 눈에 그려지진 않지만 앞으로는 이것이 될 거다라고 생각하게 됩니다. 우리는 이렇게 과학의 발달, 문화의 발달, 이러한 발달 가운데 그것을 쫓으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신앙적으로 허락해 주시는 그 발달, 아까 말씀드렸죠. 빌닷이 말하는 그 긍휼 없는 하나님, 긍휼 있지만 구약 가운데 많은 제약 가운데 살아갈 수밖에 없었던 이스라엘 백성들, 오늘날 정말로 하나님의 크신 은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나아갈 수 있는 풍성한 은혜를 누리는 오늘. 여러분, 우리는 이렇게 신앙이, 어, 이건 아니죠. 이거는 빌닷의 오해고, 우리는 구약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신약 오늘날 가운데 풍성한 하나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갑니다. 이것이 신앙적인 발달이라고 어, 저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하지만 오늘의 삶을 돌이켜보면 정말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구약 시대를 쫓아가고 있는지, 아니면 빌닷이 말하는 하나님에 대한 긍휼 없는 하나님을 오해하며 살아가고 있진 않은지 오늘의 삶을 여러분 꼭 돌이켜 보셔야 합니다. 그런 삶이 우리의 삶이 될 수 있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오늘의 삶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 말씀 가운데 비춰보셔야 합니다. 제가 전에도 한번 이야기했던 것 같은데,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하나님의 말씀을 비추어 우리의 모습을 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어떻게 보면 내가 긍휼이 있는 하나님을 따라가지 않고 하나님을 마치 긍휼이 없는 분으로 생각하며 여기며 대했던 나의 모습을 살필 수 있겠죠. 거울과 같이 본다라면 말이죠. 그런데 우리는 말씀을 통해서 이렇게 내 모습을 바라보는 것에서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말씀을 통해서 나의 더러운 것이 있다면, 내 얼굴 가운데 뭐가 묻은 것이 있다면 거울을 볼 때 그거를 떼어내겠죠. 그와 같이 오늘 이 시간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나아갈 때 내가 하나님의 긍휼하심을 누리지 못하거나 십자가의 사랑과 멀리 떨어져서 살아간다면, 하나님, 내가 하나님과 동행하길 원합니다. 내 뜻과 내 생각과 내 말과 세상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긍휼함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길 소망합니다. 십자가의 사랑이 내 마음 가운데 회복되길 원합니다. 하며 이렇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을 맞추며 나아갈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네.
제가 어, 대표로 기도를 할게요. 오늘은 대표로 기도를 하고 여러분 같은 마음으로 어, 제 기도를 들어주시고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는 것으로 오늘 열심히 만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의 삶을 돌이켜볼 때 내가 하나님이 주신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 십자가의 보혈의 피와 상관없는 삶을 살았습니다. 감히 하나님께 나아갈 수 없는 나였지만 지금 하나님의 뜻을 밀어내고 있습니다. 주님, 부디 우리가 하나님의 사랑과 주님의 사랑의 감격 가운데 회복하여서 주님의 품 안에서 주님의 은혜를 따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네, 여러분 열심히 만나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고요. 여러분 꼭 정말로 신앙적으로 퇴보하는 그런 미련한 어리석은 길을 걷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발전하고 세상 가운데 정말로 많은 우리의 마음을 흔드는 것들이 있다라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긍휼하심, 그리고 하나님의 긍휼하심 가운데 드러나는 십자가 사랑, 우리가 그것을 향해서 그것을 만족하며 나아갈 수 있는 열심히 만나 사모해 주시는 분들과 고등부 친구들 될 수 있길 소망합니다. 아멘. 네, 그럼 이것으로 열심히 만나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내일은 욥기 이십오 장입니다. 이십오 장. 안녕.